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41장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이사야 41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이사야 41장 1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섬들아, 내 앞에 잠잠하라. 민족들아, 힘을 새롭게 하라. 가까이 나아오라. 그리고 말하라. 우리가 서로 재판 자리에 가까이 나아가자. 누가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서 공의로 그를 불러 자기 발 앞에 이르게 하였느냐. 열국을 그의 앞에 넘겨주며 그가 왕들을 다스리게 하되 그들이 그의 칼에 티끌 같게 그의 활에 불리는 초개 같게 하매 그가 그들을 쫓아가서 그의 발로 가보지 못한 길을 안전히 지났나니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만들을 불러내었느냐? 나 야훼라. 처음에도 나요 나중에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섬들이 보고 두려워하며 땅끝이 무서워 떨며 함께 모여와서 각기 이웃을 도우며 그 형제에게 이르기를 너는 힘을 내라 하고 목공은 금장색을 격려하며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매질꾼을 격려하며 이르되 템질이 잘된다 하니 그가 못을 단단히 박아 우상을 흔들리지 아니하게 하는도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아, 내가 땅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보라, 네게 노하던 자들이 수치와 욕을 당할 것이요 너와 다투는 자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이 될 것이며 멸망할 것이라. 네가 찾아도 너와 싸우던 자들을 만나지 못할 것이요 너를 치는 자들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허무한 것 같이 되리니 이는 나 야훼 너의 하나님이 네 오른손을 붙들고 네게 이르기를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우리라 할 것임이니라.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야훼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이가 날카로운 쇠 타작기로 삼으리니 네가 산들을 쳐서 부스러기를 만들 것이며 작은 산들을 겨같이 만들 것이라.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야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야훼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 샘이 나게 하며 광야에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 근원이 되게 할 것이며 내가 광야에는 백향목과 싯딤나무와 화석류와 들감람나무를 심고 사막에는 잣나무와 소나무와 황양목을 함께 두리니 무리가 보고 야훼의 손으로 지으신 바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가 이것을 창조하신 바인 줄 알며 함께 헤아리며 깨달으리라. 아멘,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의 인생 가운데 놀라운 은혜를 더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오늘이 2020년 4월의 마지막 날입니다. 하나님 믿는 신앙으로 아침마다 새롭게, 저녁마다 감사하게 우리의 인생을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께 늘 영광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코로나19가 대한민국을 휩쓴 지 이제 100일이 훌쩍 지났습니다. 다행히도 하나님의 도우심 속에서 사명을 감당하는 이들을 통하여 우리나라는 그래도 코로나19의 위협으로부터 많이 안정을 찾은 듯 보입니다. 그러나 아직 전염병이 종식된 것은 아닙니다. 이번 연휴가 그래서 중요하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바라기는 여러분 연휴 기간 동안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사회적 거리는 지키시되 영적인 거리는 하나님과 붙어있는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개인 위생에 신경 쓰시고 우리의 영성의 위생에도 신경 쓰셔서 주님의 보혈을 늘 정결하게 우리의 사명이 거룩한 하나님의 거룩한 자인 것을 잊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우리에게 많이 알려진 말씀이 있습니다. 어떤 말씀이 많이 알려졌을까요? 바로 10절 말씀인데요. 함께 같이 읽어볼까요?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네. 두려워하지 않는 근거는 뭘까요? 하나님이 함께 주시기 때문입니다. 놀라지 말라. 놀라지 않는 근거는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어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굳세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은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두려워하는 현실 속에 사실 지금 빠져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말라는 명령을 주신 거죠. 여러분, 우리의 상황과 우리의 환경은 우리를 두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놀라지 말라. 이것은요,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약속해 주셨습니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를 구제하겠다. 내가 너를 진짜 도와주겠다.
아멘.
하나님의 손으로 붙잡아 주시겠다.
아멘.
약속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요? 그분은 섬들도 민족들도 다스리시는 전능하신 분입니다. 동방에서 사람을 일깨워 열국을 그에게 넘겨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왕들을 다스리는 황제를 세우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시라는 겁니다. 누가 이 일을 행하셨습니까? 본문의 4절 말씀 읽어볼까요? 이 일을 누가 행하였느냐? 누가 이루었느냐? 누가 처음부터 망대를 불러내었느냐? 나 야훼라.
아멘.
처음에도 나요, 나중 있을 자에게도 내가 곧 그니라.
아멘.
아멘. 분명히 하나님 말씀하신 겁니다. 역사의 흐름을 주도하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실제로 이사야 선지자가 이렇게 예언하던 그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지나고 살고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고레스, 페르시아의 고레스 왕을 일으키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스라엘로, 예루살렘으로 귀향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지 않습니까? 바로 이 예언의 말씀이 이루어진 것입니다. 하나님이 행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보는 섬들이, 땅끝에 있는 나라들이 무서워 떨게 된다라고 오늘 말씀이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문제는 뭡니까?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보고 두려워하는 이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며 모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하나님을 대적하려는 마음을 품고 우상을 만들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런 세상에 유혹되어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을 숭배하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 보면 목공이 금장색을 격려한다. 7절에 보면 망치로 고르게 하는 자는 내줄꾼을 격려한다. 못 박아서 우상을 흔들리지 않게 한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계신데 우상을 만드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그 우상을 숭배하는 사람들의 미혹에 빠지게 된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으셨다 이야기하십니다.
이스라엘의 그 사명을 새롭게 하시면서 주님께서 다시 말씀을 주시는데요. 본문의 9절 말씀, 하나님이 어떻게 이스라엘 부르셨는지 9절 말씀 읽어볼까요? 내가 땅 끝에서부터 너를 붙들며 땅 모퉁이에서부터 너를 부르고 네게 이르기를 너는 나의 종이라. 내가 너를 택하고 싫어하여 버리지 아니하였다 하였노라. 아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품에서 벗어나서 우상을 벗하고 있을 때, 그리하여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않는다, 하나님 우리를 미워하신다 생각하고 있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를 택했고 너를 싫어하지 않고 버리지 않았다. 아직 버리지 않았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주님의 종이라 부르시고 야곱을 택하셨다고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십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벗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부르시는 것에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맺은 약속을 하나님이 기억하고 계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땅끝과 땅 모퉁이는 하나님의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이스라엘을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택해 주셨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땅 중심도 아니고 땅 모퉁이의 끝에 있어서 그렇게 작고 보잘것없는 나라를 하나님이 택하셔서 하나님의 나라로, 하나님의 종으로 세우셨다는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한, 어떻게 보면 이스라엘은 버러지 같은 존재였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버러지 같은 너 야곱을 하나님이 도와주신다고 하십니다. 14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버러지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 야훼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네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인이라. 아멘, 아멘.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숭배한 벌레만도 못한 이스라엘이지만 하나님이 그들을 다시 구원해 주겠다는 약속의 말씀을 주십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강가에서 울면서 예루살렘을 추억하면서 그들이 죄가 무엇인지 깨닫고 하나님께 기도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겠죠. 하나님이 그 눈물의 회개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우리 그 복음성가에도 세상에서 방황할 때 이렇게 부르는 전용대 찬양사역자가 부르던 그 복음성가에 보면 벌레만도 못한 내가 이런 가사가 나오지 않습니까? 바로 오늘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생각하고 있는 자기의 처지가 바로 이러했습니다. 벌레만도 못한 우리가, 버러지 같은 우리가 누구를 기대할 수 있겠는가? 이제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신 듯하니, 우리를 떠나신 듯하니, 우리는 그냥 우상이나 잘 붙잡아야 되나? 이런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 사람들도 혹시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하시는 겁니다. 내가 너를 도와주겠다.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겠다 이야기하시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십니다. 너를 구원할 사람은, 너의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도와주시면 이스라엘을 두렵게 만드는 어둠의 세력들은 다 아무것도 아닌 존재가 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십니다. 그분의 손이 우리를 잡아주시기에 우린 담대할 수 있습니다. 버러지 같은 나의 인생에 소망이 생겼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도와주시겠다고 전적으로 나를 택하시고 인도하시기 때문이십니다. 여러분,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우리 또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바람을 날리시면 그 어떤 존재도 흩어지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원수를 회오리 바람으로 불어버리실 때 이스라엘은 야훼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게 됩니다. 본문의 16절 말씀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16절 읽어볼까요? 네가 그들을 까부른즉 바람이 그들을 날리겠고 회오리 바람이 그들을 흩어버릴 것이로되 너는 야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겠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아멘, 아멘. 그동안 이스라엘을 압제하던 원수들이 하나님의 손에 잡힌 이스라엘에 인하여 오히려 바람에 날리는 것처럼 흩어지게 된다는 것이죠. 그때에 이스라엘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로 말미암아 구원자로 인하여 기뻐하고 자랑하게 됩니다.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 좋으신 하나님이 오늘날 우리 하나님이 되어주셨습니다. 이스라엘은 그동안 가련하고 가난한 자 되어서 물이 없어 갈증 가운데 시달리는 인생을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 그들에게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셨습니다. 응답해 주셨다. 어떻게 응답해 주셨는지 우리 17절 18절 말씀 같이 읽어볼까요? 가련하고 가난한 자가 물을 구하되 물이 없어서 갈증으로 그들의 혀가 마를 때에 나 야훼가 그들에게 응답하겠고 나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헐벗은 산에 강을 내며 골짜기 가운데에 샘이 나게 하며 광야가 못이 되게 하며 마른 땅이 샘근원 되게 할 것이며. 아멘, 아멘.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가련하고 가난한 자, 물이 없어 갈증으로 마른 자, 그렇게 시달리던 이스라엘이 하나님의 응답을 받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응답하셨다는 것은 이스라엘이 기도했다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죠. 가련하고 가난한 이스라엘, 물이 없어 갈증 가운데 시달리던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기도했을 때 그들을 버리지 않은 하나님이 그들의 기도에 응답하셔서 살 길이 열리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기도가 바로 이렇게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축복의 길이 열리는 은혜의 통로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